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클래스 백일 플러스로 주말에 취미생활 시작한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클래스 백일에는 드로잉부터 공예, 요리, 베이킹, 음악, 운동, 재테크, 영어 공부 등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고 동일한 관심사를 가진 다른 유저들의 경험을 확장시킬 수 있도록 클래스 백일에 해당 관심사와 관련된 다양한 클래스와 다양한 커리큘럼이 있었어요. 저는 평소 운동을 좋아하고 관심이 있는데 일도 바쁘고 집안일도 해야 하다 보니 따로 배우러 다닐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아쉽고 운동을 배우고 싶었는데 클래스 백일에 평소에 하고 싶었던 요가와 필라테스부터 피트니스, 러닝, 사이클 등 다양한 클래스가 있었어요. 체력도 키우고 건강해야 하니 운동은 필수고 클래스 백일에는 초보자가 하는 운동부터 힐링되는 요가, 모닝 요가가 있어 그날 컨디션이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 저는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고 싶어서 모닝 요가로 선택했어요. 한 개 클래스에 이에서 삼십만 원이 넘는 타사 강의 서비스와 다르게 연 십구만 구천 원에 구독이 가능해 클래스 백일의 취미 클래스를 모두 수강할 수 있어요. 직업이 유튜브 크리에이터라 업무 분야 실력 향상을 위해 집중될 만한 썸네일 만드는 게 중요해서 썸네일 제작하는 클래스가 있었으면 너무 좋겠네요. 그럼 오늘 하루 모닝 요가로 하루를 시작해 볼게요.
네, 저도 준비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미라클 모닝 요가를 함께할 황하영 코치입니다. 프라임 루틴으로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우리가 같이 해볼 루틴은 매일 아침 단 십 분 미라클 모닝 요가 루틴인데요. 다양한 요가 루틴을 저와 같이 해보면서 자신의 전신을 깨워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양손 옆으로 펼쳐서 손끝을 바닥에 대어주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정수리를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리며 편안하게 눈도 감아줍니다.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정수리를 계속해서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 볼게요. 오늘 배운 동작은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해주시고요. 자신만의 루틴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늘은 이렇게 클래스 백일로 제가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요즘에 날씨가 추워져서 정말 어디 나가기 너무 귀찮은데 집에서 이렇게 홈트로 요가를 해서 몸을 풀어주니까 너무 좋네요. 그 밖에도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걸 배울 수 있어요. 음악, 외국어, 그림 그리기 등 다양한 걸 취미로 배울 수 있으니까 카페에서나 아니면 이렇게 집에서 여러분들도 한번 쉽게 배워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